아, 인천신문사의 아, 대표이사로 있는 남익희 회장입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정기 우리 고모님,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김수만 우리 고모님 참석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합니다. 백동현 우리 옹진구 의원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옹진군 의회 김택수 군의원님 참석해 주셨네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이분 수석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이 자리까지 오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또 코로나 때문에 영흥주고등학교 교장 선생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용택 우리 회장님 박수 한번 주세요. 까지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뉴스로 모든 국민들에게 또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이 언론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이어지는 모든 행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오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인천신문 옹진영흥 지사장으로 임명받은 김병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덧 인천신문이 창간된 지 십사 주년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 옹진영흥지사 개소식에 참석해 주신 저희 본사 남익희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저희 본사 편집자문위원회 원로 고문님과 자문위원, 홍보위원 및 기자분들, 내빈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아름다운 이곳 영흥지도의 지역의 지도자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옹진영흥지사도 본사 성장의 길을 향해 진솔한 마음으로 소통과 봉사하는 신문으로 거듭나면서 지역사회를 위해 교두보 역할을 하고 언론 본연의 정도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특히 지방자치제도, 지방문화육성 발전에 나눔과 기쁨 속 사회정의를 지키기 위해 성실히 달리겠습니다. 오늘 먼 거리 영흥까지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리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백종빈 시의원입니다. 영도에 지사 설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영민, 영면민들이 우리 인천 소식 많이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신문에 많이 협조해 주시고 또 소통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고맙다는 말씀 많이 드리고, 또 우리 인천신문이 날로 번창하는 이런 신문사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랜 시간 동안 굳건한 명맥을 유지해 오신 남익희 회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고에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인천신문은 그간 신속하고 공정한 보도와 유익하고 다양한 정보로 지역 문화 발전에 공헌해 왔습니다. 이번 창간 십 주년을 맞이하여 옹진 영흥지사를 개소하게 된 것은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또 새로운 지역문화 창달에 이바지해 주시기 위함을 알겠습니다. 지사 개소를 축하드리면서 시민의 기대에 발맞춰 밝은 빛을 비추는 언론으로 독자들의 무한한 신뢰와 사랑을 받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인영 대도.
인천신문이 인천 발전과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신문이 계속되게, 계속되면서 지원이 되도록 발전하시길 기대하면서 간단하게 그냥 인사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축하드립니다.